일월 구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악한 자는 벌하시고 가난하고 병든 자들은 돌아보시는 우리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지금도 그렇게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물론 때론 눈에 보이지 않아서 가끔은 흔들리고 우리가 의심도 하지만 이 아침에 기도하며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고자 합니다. 이 역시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을 너무도 잘 압니다. 이 시간 찾아와 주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새해가 되어도 기쁘지 않고 새로울 것이 없어 괴로운 성도들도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권능의 손 아래에서 쉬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안식하며 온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경청하시겠습니다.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어, 지난 한 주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고, 우리 하나님께서 어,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뿐만이 아니라 이어서도 계속해서 우리 성도들 기도할 수 있는 마음 주셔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아, 비록 현장은 아니지만 이른 아침부터 영상으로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그리고 이 자리에 나와 있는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와 있는 것이 이제 여러분들 성경에 선명하게 나와 있죠. 첫 번째는 부한 자들에 대한 경고이고, 두 번째는 인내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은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이 둘 다를 다루기보다는 앞에 있는 내용, 부한 자들의 내용을 우리가 좀 다루려고 하는데요. 성경에서는 부자들에 대해서 경고하는 말씀들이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말씀이 부자라는 말 때문에 나하고는 상관없는 말씀이라고 지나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이 말씀은 내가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나를 향한 말씀이 아니네 라고 심리적으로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이 부라는 개념을 상대적으로 쓰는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부라는 것에 대해서, 물질이라는 것에 대해서 상대적인 개념을 쓰기보다는 절대적인 개념을 쓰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았을 때 이 사람들은 가난하다라고 하는 그 말은 정말로 극빈한 상태, 당장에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이 없고 거주할 것이 없어서 걱정하고 고난받는 그런 상태를 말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현대의 그리스도인들, 서구의 삶의 양식을 가지고 있는 상당수의 사람들은 부한 자들에 속하고 있다는 거죠. 어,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들, 여러분 어떨까요?
어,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고 여러 가지 혜택을 보고 있다는 것이죠. 삼시세끼 걱정을 하지 않고 이 한겨울에도 집에서 찬바람을 막으며 따스한 방바닥에서 잠을 잘 수 있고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부한자에 속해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야고보 사도, 하나님께서 야고보를 통하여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대상에서 우리가 절대 열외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를 향한 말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는 부에 대한 관점이 한 가지만 나와 있지 않습니다. 편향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우선 물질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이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라는 선포가 있죠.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물질 세계, 어디 함부로 우리가 부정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는 분명 물질에 대한 긍정적인 면이 있고 부정적인 면이 다 있습니다. 먼저 긍정적인 면을 잠깐 볼 건데요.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믿음의 선조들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하나님께서 이들을 칭찬하시고 복 주신다라고 했을 때 몇몇 가지 증거들이 따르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물질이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두 부자들이었죠. 하나님께서 크게 복 주신다라고 했을 때 항상 물질이 동반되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창세기뿐만이 아니라 모세 오경, 아니 성경 전체에 있어서 믿음의 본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함께 하시고 어떻게 복 주시는지의 모범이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본다면 분명 부, 물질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복 주실 때 사용하시는 여러 가지 복 중에 하나다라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신명기 말씀에서 대표적으로 나와 있는 것이 하나가 있지요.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 말씀에 순종하는 자기 백성들에게 어떻게 복 주시겠다라는 말씀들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것들이 물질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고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복 주시는데 너희가 내 말씀에 순종하면 내가 이렇게 복 줄 거야. 근데 그 첫 번째 내용들이 물질이더라 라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물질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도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죠. 경고하는 것이고 우리가 자칫 이 말씀을 무시했다간 성경에 임하는 경고가 우리에게도 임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정확히 말하면 물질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라기보다는 물질에 대한 그릇된 태도에 대한 경고라고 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물질에 대해서 사람이 그것을 마치 하나님처럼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성경은 끊임없이 경고하고 무시무시한 심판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숭배에 빠졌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거 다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그랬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휘황찬란하다 보니까 눈에 보이지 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대신에 눈에 보이는 우상 앞에 고개를 숙였던 것이죠. 그런데 그 눈에 보이는 우상 앞에 왜 고개를 숙였겠습니까? 그 눈에 보이는 우상들을 섬기는 주변 나라들, 애굽이나 바벨론, 아수르 같은 나라들이 강했고 무엇인가 더 좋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겼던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은 끊임없이 물질에 대해서 경고했습니다. 너희 부한 자들아, 너희 그러다가 정말 큰일 난다. 대표적으로 아모스 선지자가 그렇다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아모스 선지자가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한 집에 열 사람이 남는다 하여도 다 죽을 것이라. 주변에 물질 때문에 고난을 겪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무시하면서 자기가 누릴 것들만 생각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무시무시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한 집에 열 명 있니? 다 죽을 거야. 굉장히 레디컬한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우리 주변에서는 분명 물질 때문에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근심하지 않으며 자기가 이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자기가 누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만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물질을 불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을까? 그러한 삶을 살다가는 결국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야고보서 역시 물질에 대해서, 정확히 말하면 물질에 대해서 잘못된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경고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일 절이 이렇게 나와 있죠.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모든 부자들이 다 심판을 받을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조금 애매하죠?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다. 삼 절 말씀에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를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아도다. 지금 이 절 삼 절 말씀 보면서 여러분들 예수님이 생각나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해주셨던 말씀 기억하십니까? 물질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산상수훈 중의 내용이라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말씀이 있죠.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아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할 것이다. 예수님 말씀입니다. 야고보 어, 이 기자가 예수님 말씀을 마음에 그리고 머리에 두고 자기 성도들에게 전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럼 야고보는 모든 부자들이 다 잘못된 것이다. 말세에 재물을 쌓는 것, 그러니까 저축하고 보험에 드는 것까지, 오늘날로 따지자면 그런 거겠죠. 어, 그런 것까지도 몽땅 다 비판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을까요? 물론 그런 건 아닙니다. 물론 급진적으로 해석하는 분들 중에는 그렇게까지 해석하는 분들이 있지만 대다수의 건전한 성경 해설자들은 그렇게까지 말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야고보 사도가 경고하는 것은 물질 쌓는 것 자체라기보다는 물질을 쌓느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못하는 것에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는 오늘 있다가 내일 사라지는 안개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이런 겁니다. 너희가 일 년 동안 저 섬에 가서 다른 지역에 가서 열심히 돈을 모아 이렇게 장사할 생각을 하는구나, 허탄하다라고 말하면서 결론적으로 하는 말은 너희가 선을 행할 줄 알면서도 선을 행하지 못하면 그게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재물 자체에 대한 비판이라기보다는 이 재물에 정신이 팔려서 그리스도인답지 못하게 사는 것, 하나님 백성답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엄하게 경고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인 거죠. 오 절 육 절에 보면 그것이 좀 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냥 단지 부한 자들에 대한 경고라기보다는 그 물질 때문에 사치하고 방종하는 사람들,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물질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을 억압하고 빼앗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가 물질에 대하여 하는 말을 듣다 보면은 사실 상당히 급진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 너희 인생은 안개와도 같은데 어찌 돈 버는 것에 정신 팔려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고 있느냐. 만약에 야고보 기자가 오늘날 우리에게 이 자리에 와서 이 단에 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고 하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 삶의 태도에 대해서 맹렬하게 비난할지도 모릅니다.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 우리 중에 여러분들 재축을, 저축을 하면서 재물 쌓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어, 재물을 이렇게 창고를 지어두고 쌓아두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사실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리고 현금을 보유하면서 저축이나 많은 현금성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삶의 패턴을 한번 돌아볼 필요는 있습니다. 과거의 사람들은 돈을 쌓아두거나 아니면 물질로 바꾸어 두거나 이런 일들을 했겠지만 지금 우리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육신적인 삶들을 위해서 대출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죠. 대출을 얻게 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까? 그 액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삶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상당할 수밖에 없겠죠. 대출 자체가 나쁘다기보다는 계속해서 똑같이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그것을 갚아나가고 그것을 위해서 온전히 내 삶의 욕심과 편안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그것들을 쓴다라고 한다면 그것 자체가 비난받을 수 있는 소지가 생기겠죠. 원금과 이자를 갚아나가느라 오로지 내 삶에서 다른 것들은 쳐다보지도 못할 그런 삶에 속박되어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재물을 쌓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이나 자신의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더 많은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것을 갚아나가느라 정신 차리지 못하는 사람들이나 오히려 현대인의 그런 자본주의적인 방식이, 삶의 방식이 오히려 더 악랄하고 끔찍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 성령의 음성으로 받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한탄하고 계실 것입니다. 마음을 보시겠죠. 그리고 그 마음은 자연스럽게 물질을 어떻게 대하느냐로 연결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물질에 매몰되어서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지 못하라고 있다면, 그리고 그것을 깨닫지조차 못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야고보 사도의 말은 바로 그 사람을 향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새벽 우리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굳은 심령을 깨우치셔서 이 물질에 대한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시고, 이 물질 때문에 하나님께 하나님을 근심시키거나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칭찬받고, 아, 이 친구가 내가 준 선물을 제대로 사용하고 있구나 라고 이렇게 칭찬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물질에 대한 생각은 나의 욕심과 나의 삶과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회개하는 것이 그만큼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그리고 성경에 있는 대부분의 선지자들도 물질에 대해서 그렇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죠. 야고보 역시 성도들에게, 그리고 야고보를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이 물질에 대한 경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물질에 대해서 경고하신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열외될 수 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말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대부분은 삼시세끼와 따뜻한 집에서 삼시세끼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따뜻한 집에서 이 겨울을 지날 수 있는 상당히 부한 상태에 있습니다. 기본적인 것이 해결되었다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꺼이 내어놓을 수 있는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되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십시오. 물질을 기꺼이 나누는 삶, 작년보다 더 많이 베풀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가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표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더 이제 사역들을 진행해 가게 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다스림, 의와 평강과 희락의 하나님의 나라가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별로 듣고 싶어하지 않는 그런 말씀들, 물질에 대한 엄한 경고가 일 절부터 나와 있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 울고 통곡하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문자적으로 다가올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먹고 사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끊임없이 더 편하게 지내고자, 끊임없이 우리의 배를 불리고자 하나님 골몰되어서 하나님 생각하지 못하고 이 물질에 매몰되어서 다른 사람, 하나님 아버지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신다는 것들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너희 부한 자들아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라고 말하는 야고보 사도의 경고가 우리 마음 가운데 분명하게 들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물질 가운데 하나님 매몰되지 아니하며 오히려 더욱더 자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께 드리면 드릴수록, 이웃에게 나누면 나눌수록 우리는 자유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도와주시옵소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문을 열어주셔서 마치 우리의 마음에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모든 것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내 편이신 것을 분명히 알고 기꺼이 나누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물질 때문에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삶까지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 가운데 끊임없이 소비하라는 재촉하는 그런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너는 그 정도 자격이 된다라고 속삭이면서 하나님 우리의 분수에도 지나치는 그러한 삶을 살라고 하나님 과도하게 거짓말하는 이 시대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속아 넘어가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거울로 삼아서 다시 한번 정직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손과 발을 열심히 놀려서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기꺼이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것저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며 이웃을 위하여 베풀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의 부한 자들을 위한 경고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부한 삶을 살고 있는데 수십억의 사람들은 끊임없이 하나님 아버지 배를 줄이며 하나님 오염된 물을 마시며 죽어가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현실 가운데에서 우리가 이미 이러한 상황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런